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슈퍼데이입니다. 수요일에 막 퍼주는 데이죠.
오, 그러니까요.
오늘 여러분들의 차를 열심히 판매하는 저는 청라지점 세일즈 매니저 김신영 차장입니다. 안녕.
안녕. 네, 오늘 저희가 또 슈퍼데이만큼 다양한 혜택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혜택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네, 일단 오늘 구매하신다면요, 안전용품 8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광봉, 비상망치, 삼각대, 차량용 소화기, 스프레이, 체인까지 다 챙겨드릴 테니까 오늘 들어오시고요. 네, 오늘 구매하시고 출고하시면은 주유상품권 최대 10만 원 증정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등이어야지 10만 원입니다. 2등부터는 5만 원이니까 지금 필요한 거는 스피드.
그렇죠.
네.
쏘나타 DN8이고요. 근데 하이브리드입니다. DN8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연식은 2020년 11월, 주행거리 63,000입니다. 신차 출고가가 3,402만 원이었는데요. 감가가 아무래도 주행거리 연식 때문에 1,252만 원 탁 때려 맞아서 판매 금액은 2,150만 원입니다.
그 전체적으로 이 컬러감도 뭔가 소나타에서 좀 볼 수 없었던 굉장히 뭔가 무게감 있는 우아한 컬러거든요.
그렇죠.
관리하기도 쉬울 것 같아요. 오히려 흰색이나 검정색보다.
맞아요.
그러면서 되게 세련되게. 그리고 또 엔진 미션 보증기간도 25년까지 무려 내년이 이제 24년인데 내후년까지 남아있네요.
네.
내후년까지 남아있다는 것까지 보시면서 저희 그럼 내부 컨디션 바로 체크하러 가겠습니다.
네, 역시나 무사고 성능에 단순 교환, 조수석 휀다 교환 하나밖에 없고요. 아까 우리 쇼호스트님이 서 있었던 그 부분, 그 바퀴 위에 핸들 하나밖에 교환 없다고 생각하면서 어머, 저 완전히 지금 범인 같았어요.
네. <laughs>
됐습니다. 조명 켜주셨고요. 자, 하이브리드 켜보겠습니다.
그리고 내부적으로 옵션이 되게 많이 들어간 차잖아요.
네.
어떤 옵션이 들어가 있죠?
지금 추가 옵션이 300만 원이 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추가 옵션이 프리미엄 중에서도 기본 옵션만 있는 게 아니라 빌트인 캠, 그리고 앞좌석 통풍, 얘네들이 신기한 게 통풍도 추가해요.
빌트인 캠. 네. 아, 얼마예요?
추가 옵션이 통풍이 지금, 그러니까 앞좌석 통풍이랑 뒷좌석 열선이랑 뒷좌석 armrest랑 스키스루 세트가 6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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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
세트가 64예요.
아, 근데 비싸다.
64.
그쵸? 64만 원이면.
그리고 현대 스마트 센스 요게 이제 74
차량, 이게 그 smart cruise control 할 때 차량 거리를 측정하는 거죠?
되죠? 네네. 차간거리 해주고 알아서 해주고, 요게 74.
네.
근데 요것도 추가해요.
아, 근데 이거 진짜 편해요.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요거 내비. 아, 어쩐지 내비가 굉장히 넓어요.
이게 134
와, 되게 야무지게 <laughs> 추가를 많이 하셨네요.
추가를 했어요. 그래서 DN8 갖고 있는 차들이 저희가 몇 대가 있는데 통풍 시트 없는 차들도 있습니다.
네. 아, 이렇게 소나타인데? 신형 소나타인데?
네, 시원한 게 없는 게 있어요.
아, 키도 다 준비가 되어 있잖아요.
두 개의 카드키까지.
네. 진짜요?
키 세 개 다 있어요.
카드키 엄청 편한데 지갑에 탁 넣고 다니면.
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려고 두 개 있으면 두 개 드리고 한 개 있으면 한 개 드리는데 얘는 카드키까지 세 개 다 있어요.
와, 이것도 마찬가지로 법인 업무 차량 아닌가요?
그렇죠. 1인 장기용 렌트 나갔다가 반납됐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렌트차를 판다고 리본카를 가끔 뭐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정말 요즘에 인터넷만 쳐보셔도 신차 출고할 때 가장 빠르게 받는 방법이 장기 렌트잖아요.
네. 네. 아.
그리고 세금 혜택 보시려고 하시는 사업자분들이나 그거 다 렌트로 해서 반납해서 있으신 분들은 오히려 렌트했다 반납합니다.
맞아. 맞아요. 리스.
네. 그런 차량들이요.
맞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담배도 안 폈고 큰 사고도 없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또 리본카다 보니까 냄새 케어 다 해드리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진짜 딱 탔을 때 저는 리본카 방송을 하면서 늘 느꼈던 게 뭔가 불쾌한 냄새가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저도 중고차를 사실 한 번도 구매해보지 않았거든요. 근데 중고차에 대한 그런 인식이 확 높아졌어요.
정말.
왜 안 샀지 여태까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 안 사?
왜 안 사?
그렇죠. 다음번에는 중고차 사실 거죠.
당연하죠. <laughs> 당연하죠.
박제, 박제.
네, 최 사장님한테 사겠습니다.
네, 박자, 박자, 박제.
<laughs>
네.
자, 그럼 저희 뒷좌석 바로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좌석에는 열선도 추가 옵션이었거든요. 무조건 다 있지는 않아요.
오!
네.
네, 뒷좌석도 보시면은 그러면은 열선부터 좀 바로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요렇게 열었을 때, 네, 열선이 어디 있죠? 아, 죄송합니다. <laughs> 우리 열선이 네, 도어에 있습니다. 도어에 장착되어 있어서 지금 보시는 열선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스키스루도 있어요. 스키스루도 있어서 헉, 요즘에 보드 타시는 분들 진짜 많으시잖아요. 스키 타시는 분들 요거 스키스루까지 다 즐기시면 되겠습니다.